진짜 허접이네. 나머지 너희들은 모두 한 번에 없애주마. 뭐 보시라? 치킨. 그아, 그아. 아니, 변신을 했잖아. 하하하. 레드 스크린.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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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갑자기 저게 뭔? 어? 퓨, 부작용이 있지만 그래도 어, 아니. 흐흐. 고생했다 얘들아. 원상복귀 시켜줄게. 그래도 수고했다. 아, 안녕. 너 왜 이렇게 안 보였냐? 난 그게 아끼던 분이었는데 지배를 당하니까 그랬던 거지. 미안해. 그치만 네가 우리 스승을 지배하는 거 아니야? 어어. 미안. 그리고 안녕. 왔습니까? 그래. 그리고 너 저번에 왜 나, 야, 너 저번에 왜 나 치웠어? 나 아닌데? 쟨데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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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디? 어쨌든 너 그때 왜 전투 때 왜 나 치웠냐고. 이 사람들이 보기에 편하니까. 에이, 다 화 풀고 그냥 잘 지냅시다.